이번에 우리가 떠나볼 곳은요, 서울입니다. 내일은 첫 수빈이와 함께하는 서울 나들이 가는 날. Let's go! 현재 시간 두 시 사십 분, 서울로 향하는 대장정을 이제 시작했습니다. 첫 서울 어때 자기야? 기분이? 첫 서울 아니고 나랑 함께 가는 첫 서울.
음. 기대돼. 아, 나를 찍어야지.
아니 이거 영수병차 또 차를, 차를 또 찬조해줬습니다.
아, 진짜.
연비가 아주 좋은 디젤 차량입니다.
아니, 나한테 어떠냐고 물어봐.
자기 긴장되지?
아니?
<laughs> 가서 재밌게 놀고 오자.
네.
약간 비 오는 것 같기도 하고. 비 올라나?
야피?
아니지?
그럴 수도 있지 뭐.
비 올라, 비 올라.
오늘, 어?
일단 칠곡 휴게소 들려서 간단하게 끼니 때우고 저렌터도 밥 좀 먹이고 출발하겠습니다.
예. 얍.
김말이 닭강정 뭐야 저게?
델리만주.
엘레만지. 근데 이거는 알지 여보, 많이 먹으면 물린디.
어, 몇 개만 먹을게.
살살 먹어야 된디. 자 가자. 마실 거 마실 거 사서 가겠습니다.
어.
커피 한 개 살까? 다시 let's go.
와우.
<laughs>
내가 운전이라도 못했으면 어떡할 뻔했냐.
어떡할 뻔했냐.
그러면 이제 연,
커플끼리 이렇게 서로가 운전을 할 줄 알아야지 이게 부담이 덜지.
맞지?
반대로 저희가 내가 운전 못한다 생각해보라.
난 내가 오케이 하지.
<laughs> 지금 다음 휴게소까지 한 이십, 한 이 킬로미터가량 남았는데 큰일 났습니다 지금. <laughs> 아직까지 참을만한데. 아, 아까 아까 칠곡 휴게소에서 화장실을 제가 까, 까먹고 안 들러갔는데 지금 오늘, 오늘 화장실을 한 번도 못 갔거든요. 음, 참대까지 한번 참아보겠습니다. <laughs> 두 번째 휴게소입니다. 여기가 생긴 지 얼마 안 된 휴게소 같아 자기. 신축 냄새가 스물스물 나네.
음, 좀 그렇네.
어, 반려견 동반할 때 이렇게 동반할 수 있는 작은 공원도 있습니다. 이 폭포도 막 줘 떨어지고 관광지 냄새가 물씬 납니다. 어, 남한강 휴게소로 오세요. 반려견 동반하시는 분들은. 다시 go go. Let's go! 현재 시각 몇 시고? 사십구 분. 현재 위치 이태원 한남 오거리 방향 가고 있습니다. 지금 녹사평입니다. 녹사평. 고생했어요. 뭐. 맛있는 거 먹자.
음, 음.
친구가 맛있는 거 줄 거야, 알겠지?
첫 번째 숙소.
따라라랭. 들어가 볼게.
아, 가봅시다.
가자.
여기 워킹홀리데이 하는 사람들도 많고.
어서 오십시오.
갑시다. 안녕하세요. 예약네요. 국내에서.
차키는 한번 주셔야 되거든요.
어, 어떤 어떤 거 드릴까요?
차키요.
아, 차키요?
차 내일 아침에 나가세요?
네, 맞아요.
저희가 원래는 차를 안 받거든요.
어, 진짜요?
네, 근데 저희가 어차피 오늘은 비어 있어서
아,
아,
받는데 다음에 만약에 오신다면 알고 알고만 계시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는 삼백십 호.
다 들고 올라가.
들고 올라가야지. 가벼워, 자기야. 그래? 카드 그딴 거 필요 없거든. 입구에 줘 있네, 그냥.
오,
그러면 가, 갑시다.
Come on.
신발장이 여보 좀 협소하거든.
와, 진짜 귀엽다.
영화 세트장 같지?
와, 너무 이거 봐요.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어때요?
아니, 잠만 자면 됐지. 근데 좀 더울 것 같다.
고독하구만. 고독하구만.
어어?
있어, 있어, 있어.
네.
네.
죄송한데 여기 조금 더울 것 같아서 딴 방 드려도 될까요?
네. 아, 네네.
네.
아, 맞네. 이거 딱, 딱 말하자마자.
오. 땀빵 고고.
오케이.
두 번째 따라라라따.
그랬어도 뭐.
똑같은 신발장.
좀 넓어.
조금 넓어.
신발장 이게 더 넓어. 저 방보다.
고마워.
응. 죽여준다. 그럼 아까보다 더 쾌적하고 넓어.
어, 맞네. 확실히 시원하다.
응. 오케이, 도착.
다섯 시간 만에 고생하셨어요.
고생했습니다. 이제 정비하고 나갑시다.
네.
<laughs> 어. 어이 세노. 뭐 이거? 뭐 휴대폰에도 있네. 요즘 이- 어, 이거 뭐야?
여자친구
뭐야? 비니야?
아우, 어, 어, 감사합니다.
오.
요새 약간 아이돌들 많이 하는 그
귀여워.
자기야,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아, 수빈이가 되게 차분한 스타일이어가지고.
많이
근데 자기야, 이런 힙한 거 받아들일 그게 돼야 돼.
알겠어. 감사합니다.
나도 써도 돼? 어, 이거 나 본 거 같은데?
아, 귀여워.
누나 사진에서 본 거 같은데?
아, 귀여워.
자기야, 괜찮겠나? 이건 내보단 자기가 써야 되겠.
집에 가서 도전해볼게.
약간 이런 느낌이야.
어, 귀여워.
근데 나 이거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게 뭐야? 키링.
어, 멋있다.
우리 로고랑
와, 감사합니다.
죽여주네, 죽여주네.
어,
이거 내 차키에 걸면 되겠다.
키링 보자.
차키에 걸면 되겠다. 어. 짠.
예쁘다. 아, 감사합니다.
누나 고마워. 아, 우리 Long Island Iced Tea. Sex on the beach. Yeah.
감사합니다.
프레첼. 생맥주.
이게 뭐였지?
Yeah. Sex on the beach?
아,
어허. 색비?
색비?
어. 먹어보자.
아.
아, 먹기 전부터 이미 막 자지러진다, 자지러져. 야, 성은? 야, 근데 누나 열두 시에 들어가야 된다 안 했어?
지금 몇 시인데?
열두 시 넘은 지가 언젠데.
시간도 모르고 있었어.
지금 몇 시인데?
가야지, 가야지. 가긴 가야지.
오케이, 오케이. 분조하다, 분조해. <laughs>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조심히 가세요.
잘 가. <laughs> 조심히 들어가.
조심히 가세요.
어, 조심히 들어가.
나중에 가요.
어, 브라더 들어가고.
네.
안녕. 어. <laughs> 집 가기 전에, 집 가기 전에 에모이 국물이다 원래. 여기 국물이야, 국물.
가자!
양지 하나, 볶음밥 하나, 국물.
<laughs> 아, 국물만 먹게 되냐?
여보, 쌀 이것도 먹어봐. 면도 먹어봐. 현 시점 택시가 너무 안 잡혀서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전지훈련 왔냐, 서울에?
어메 어메 저희한테 이렇게 고생시키게 될지 몰랐는데, 하, 이태원은 이런 곳이에요.
난 괜찮아.
뭐 택시, 택시 잡기가 너무 어렵지.
근데 택시 자, 기다리는 거보다 좀 힘들지만 걸어가는 게 낫다고.
아, 음, 또 확실한 건 술은 다 깨겠다.
난 취한 적이 없어.
<laughs> 아, 아, 뭐 일로 와봐.
예.
아, 이마 맛집.
<laughs> 응.
어, 고생했어.
응, 여보도 고생했어.
오늘 이런 숙소도 한번 잡았으니까 내일은 또 보다 나은 숙소가 또 기다리고 있겠지. 응. 어쩌러 내일 또 한번 재밌게 놀아봅시다. 야, 귀여워. <laughs> 너 난 멋있어.
응.
드라이기로 살짝 바람을 넣어서 고정시켜줘야 되거든.
응.
뷰티 유튜버까지 지금 노리고 있다. 어때?
뷰티 유튜버?
남성 헤어. 다음에 또 보자.
뭐 하려고 여기 또 올라고?
기회가 된다면. 도피, 도피하러 가야겠다. <laughs> 안녕.
고고. 안녕. 응.
이거, 이거 왜 자동으로 이렇게 열리냐? 자, 경인당진 잘 시작합니다. 어, 없노.
말 안 듣냐? 아, 너무 가깝다. 어.
갑시다.
이야.
어, 밥 먹으러 가자.
감사합니다. 네.
아, 이쁘노.
어이.
밥 먹으러 찍고. Yes. 쭉 직진만 하면 된다.
음.
갈게요.
어디를?
밥 먹으러 곽경찬 씨의 시골 밥상 먹으러 갑시다.
네.
아이씨, 지긴다.
좋다.
여보랑 낭만. 진짜 지긴다 그만. 옛날에 한남동 있을 때 지인들이랑도 많이 오고 분위기 괜찮아. 밤 되면 약간 바 분위기로 바꿔, 바뀌거든. 아직 이 골목은 많이 안 바뀌었네요. 여보 저기 뭐야? 부대찌개 파란색. 아, 아 눈, 눈이 안 보이구나.
어, 보인다.
어, 부대찌개. 절로 갈 거예요. 문 닫았어. 영업 종료? 일요일에 쉬는 거야?
충격.
Oh my God.
모르겠어.
어, 여기 아예 웨이팅석으로 바꿨네. 원래 소품
너는 근데 이렇게 누르면 들어갈 수 있는 그건데.
두 명이야.
운 좋게. 어우, 시원해.
주문하신 사천 돼지튀김 우육탕면 나왔습니다. <laughs> 다물, 다물어지지 않는 먹어봅시다. 바우스텔리 오랜만에 왔다. 이게 독일 말이래 자기야.
이거?
어, 시그니처 커피 한 잔 먹고
어, 큐리.
이제 숙소로 넘어갈 겁니다.
좋다.
좋지. 맛있었나 봐, 커피 맞지?
멸망. 그린 커피가 다 거서 거지.
맞지?
오랜만에 잘 먹고 갑니다. 바우스텔레. 안녕. 엄청 많다. <laughs> 뭐야, 뭐 놔두는 거지?
여기.
아, 이게 그냥 소지품 놔두는 거구나.
어.
잘 보고 갑니다. 이거 뭐 예약된 거 맞지 우리?
안 되어 있으면은 없는데, 없는데요?
누구세요? 아니 누구시요?
여기.
주차장 어디시요?
여기시요. 아,
저로 가야 되시요? 지금 몇 시고? 세 시 삼십육 분.
사십 분째 기다리고 있어요.
음, 현재 어, 체크인 웨이팅 한지 지금 사십 분째 지나고 있는데, 음, 지금 요 인테리어 멋지게 해놓고.